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문위원 권성욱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지난달에 이어 내 기업에 맞는 R&D 사전준비 프로젝트 2탄인데요. 오늘은 2탄 중에 이제 기업부설연구소 설립에 대한 부분을 좀 준비를 했는데, 지난번 강의 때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된 기업으로 가는 길에서 이제 특별히 1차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특허에 대한 지적재산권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로는 기업부설연구소나 연구전담 부서, 그 다음에 벤처인증, 더 나아가서는 이노비즈까지 있으면 좋다고 좀 말씀드렸어요. 사전에 준비해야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거기에 따라서 기업부설연구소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업부설연구소에 대한 부분은 좀 요건이 있고요. 일정 물적 요건이 있고 그에 따라 이제 가입 절차 방법들이 있는데, 오늘은 시간상 일단 설립에 대한 인적, 물적 요건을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어떤 연구소의 혜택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말씀드릴 사항이 제도 및 목적이 신고 방법부터 해서 신규 설립이 불가한 업장까지 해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프로필은 참고해 주시고요. 첫 번째, 신규 설립에 대한 이제 연구소에 대한 제도입니다. 제도는 잘 목적을 보시면 일정 요건을 갖춘 기업이 신고 인정을 함으로써 연구개발 활동에 따른 지원 혜택을 부여하여 기업의 연구개발을 촉진하는 제도입니다. 즉, 연구소 설립이라는 것이 연구활동에 대한 연구소에 대해서 국가의 어떤 지원 혜택을 좀 부여하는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고 방법은 위에서 보신 것처럼 신고하고 인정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선 설립하고 후 신고를 해야 되고, 신고 인정 요건을 갖춘 상태에서 구비 서류들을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 온라인 시스템으로 신고하는 겁니다. 오프라인으로 따로 서류를 접수하는 게 아니고 온라인으로 웹 상태 내에서 신고를 진행하는 상황입니다. 간단히 기업부설연구소 설립에 대한 혜택을 좀 보면 조세 혜택이 좀 있고요. 좀 빨간 글씨만 참조하세요. 내용들이 있어서 좀 스킵을 좀 하겠습니다. 일부는 다 아시는 내용들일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자금 혜택이 있고요. 국가 이제 정부 자금 R&D 자금 참여 시 연구개발비 일정 금액들을 연구 보조비로 지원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정부에서 진행하는 인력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타 사항으로는 여기 빨간 글씨만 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노비즈 기업 확인 시 기업부설연구소에 대한 보유시 가점이 좀 추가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기업부설연구소를 설립해 놓고 가장 문제되는 점들이 이제 세액공제가 환수되면 어떻게 하느냐, 그에 대한 뭐 서류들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대비하는 방법들이 뭐냐라고 물으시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그런 부분은 뒤에 가서 좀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신규 설립 요건 중에 인적 요건입니다. 인적 요건은 거의 우리나라의 대부분 중소기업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여기 소기업 부설연구소에 해당되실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뭐 중견기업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연구 전담 요원이 3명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단 창업일로부터는 3년까지는 2명 이상이면 됩니다. 거기에 만약에 벤처기업을 획득했다라고 하면 2명 이상이면 연구 전담위원이 2명 이상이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신고를 할 때, 연구요원 3명을 신고를 할 때 전임, 견임을 명기를 명확하게 해야 되고 어떻게 돼서 그 사람이 임명이 됐는지 임명 절차가 필요합니다. 서류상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연구소 소장은 꼭 필요하고 반드시 회사의 임직원으로 임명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왜 회사의 임직원이 돼야 되느냐 하는 부분은 뒤에 요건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연구전담요원의 대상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업 규모별로 좀 볼 수 있는데, 기업 규모와 관계없이 모두 인정되는 경우는 자연계, 즉 자연과학, 공학, 의학계열 분야의 학사 이상인 자, 학사 이상인 자면 일단 4년제 이상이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국가자격법에 의한 기술기능 분야의 기사 이상인 자, 그러면 이것도 4년 이상이라는 겁니다. 일단 기준을 4년으로 보셔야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좀 더 살펴보면 이제 물리나 화학 이런 쪽은 자연계 분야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가능하지 않냐라고 문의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물리학과나 화학과 같은 경우는 해당이 되지 않아요. 이런 자연계에 대한 부분은 그 법령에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 번 더 보시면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소기업에 이제 한해 인정되는 경우는 일단 자연계 분야는 전문학사로서 해당 분야의 경력이 2년 이상인 자, 2 플러스 2죠. 그리고 만약 3년제는 3 플러스 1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말한 것처럼 학사 이상 자가 되려면 최소 4년에 대한 부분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기술 기능 분야의 산업기사라고 하면 거기에 플러스 2년, 2 플러스 2, 마이스터고나 특성화고 졸업자, 이건 고등학교 졸업자를 얘기하겠죠. 그러면 플러스 4년, 경력이 4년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능사 자격 소지자는 경력이 4년 이상의 경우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참조하실 것 같으면 3년 미만 소기업들은 대표이사가 전임 연구전담요원 자격을 갖춘 경우는 연구전담요원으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중요한 거는 경력을 인정 시 혹시 경력이 인정 안 돼서 회사가 폐업을 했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경력 증명을 받을 수 없다고 그러면 당시 같이 근무한 사람의 확인을 받아도 가능하리라 생각이 되고요. 가능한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걸 한 번 더 유의 깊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 플러스 2, 2 플러스 2. 그러니까 전문학사일 때 2년 이상 경력, 산업기사일 때 2년 이상 경력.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4년 이상의 자격 요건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중견기업일 경우 그 중소기업 당시 연구 전담요원으로 등록되어 있으면 그게 중견기업이 되더라도 인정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분야가 산업 디자인 분야나 지식 기반 서비스 분야를 주 업종으로 한다고 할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자연계 분야 전공이 아니어도 가능하다. 또한 밑에 보시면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서비스 분야 1급 이상 갖춘 자, 2급 소유자로서 해당 분야에 2년 이상 근무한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인적자원 요건 중에 전담요원으로 편입될 수 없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회사의 임직원으로 등록된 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증명을 할 수 있는 게 건강보험 가입자 명부라든지 국민연금 사업장 가입 명부라든지 근로소득 원천징수 이런 것들을 증명, 이런 걸 통해서 직원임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당 직원이 이건 특이한 경우지만 일반 대학 학위과정에 수학하고 있는 사람들은 지장을 좀 연구활동에 지장을 받고 있다고 생각이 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정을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다만 연구개발활동과 관련된 박사학위 과정으로 연구개발 활동에 지장이 없는 경우는 제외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번을 좀 예의주시할 게 뭐냐면, 대표이사, 감사, 비상임 이사 등은 연구개발활동에 참여할 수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 창업일로부터 3년 미만의 소기업 대표이사는 연구전담 요원을 자격을 갖춘 경우, 아까 말씀 자격, 자연계열의 뭐 4년 이상 이런 자격을 갖춘 경우는 편입요원으로 가능합니다. 근데 또 여기서 제가 기록을 해놓지는 않았지만 기업이 연구 업무에 다른 업무를 겸업하는 자는 연구 전담요원으로 편입될 수 없다고 합니다. 저는 그 명백한 사항인데 지금 대부분의 중소기업들이 인력이 좀 부족한 부분으로 연구 인력과 같이 겸업을 좀 하고 겸직을 좀 하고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것들은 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고요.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는 뒤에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연구보조원은 필수 인력이 아니기 때문에 자격 요건은 없습니다. 그 대신 연구소 내 상시 근무를 해야 되고요. 상시 근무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생산 현장에 근무하면서 시제품을 제작해요. 시제품을 제작하고 뭐 연구활동을 지원하는 인원이다 그러면 이건 연구보조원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 상시 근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구관리 직원은 연구소 전담부서 내에 상주 근무하며 연구소 전담부서 업무만 전담해야 됩니다. 이렇게만 살펴보시고 인적 요건을 마무리하고요. 이제 물적 요건인데요. 물적 요건에서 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칸막이가 있어야 되냐, 뭐 출입문이 있어야 되냐, 높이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 그림만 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연구소 같은 경우는, 연구소 전담부 같은 경우는 빨간 부분으로 칠해놨죠. 벽면을 고정된 벽체로 구분하고 별도의 출입문을 갖춘 독립공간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독립공간 안에 이렇게 출입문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안에 연구 기자재를 구비하고 관련 연구원들이 할 수 있는 적절한 크기를 확보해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 밑에 같은 과학기술 분야나 서비스 분야의 대기업, 중기업, 연구소, 개발 전담부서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제 공간이나 출입문이나 칸막이들이 구분되지 않아도 되는데, 연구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공간이 별도로 구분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벽체는 하단부터 상단까지 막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벽면은 고정되어 있어야 되고요. 출입문이 있어야 돼요. 어느 회사를 갔더니 그런 경우가 있어요. 복도를 통해서 연구소를 들어가서 다른 부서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연구소를 통로로 사용하면 안 돼요. 독립된 공간으로서 연구소만 있어야 되지, 그 연구소를 통해서 뭐 생산부서로 간다든지 이렇게 되면 그거는 연구소가 별도 부서라고 별도 공간으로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자재 부분 같은 경우는 해당 업종마다 필요한 기자들에 대한 기록하는 게 좀 틀리긴 하지만 일단 연구 기자재로서 연구소 내에 분명히 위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연구소에 대한 부분은 무허가 건물이나 가건물, 주거용 건물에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의 1층을 한 개 층을 좀 층고가 높다고 해서 복층으로 개조해서 연구소를 설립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말씀드렸고요. 나머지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신규 설립을 하게 되는 신고 대상은 뭐가 있냐 보면 영리를 목적하는 생산, 유통, 서비스를 공급하는 각종 기업들은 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다 가능하다는 전제 조건으로 봤을 때 불가한 업종을 먼저 살펴보면 되겠죠. 불가한 업종은 여기서 보면 됩니다. 연구소의 의미를 보면 기업 조직상 하부 조직으로 연구개발 활동에만 전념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연구활동으로 전념을 해야 한다면 그에 대한 경영을 위한 필수 조직들이 필요하겠죠. 생산, 판매, 관리 등의 다른 조직원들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생산, 영업, 마케팅 이런 기업 경영을 하는 활동을 하지 않고 연구 활동만 수행하는 기업은 신고 대상에서 제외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신고 가능한 연구 개발 활동 범위를 보면 과학기술 분야, 서비스 분야에 한정하고 있는데 이 연구 활동에 대한 부분이 서비스, 별표 유흥과 관련된 6개 분야에 대해서는 설립을 불가하고 있습니다. 뒤편에서 보시면 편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불가한 업종은 일반 유흥업, 일반 유흥주점업, 무도 유흥주점업, 기타 주점업부터 해서 블록체인 기반 암호화사업, 매매 및 중개업, 이런 6가지에 해당되는 사업들은 개발활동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설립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그 연구개발의 범위에 되는, 아니, 연구개발 범위에 해당되는 연구활동이랑 어떻게 되냐면 앞장을 다시 보시면 일반적인 관리 및 지원활동은 연구개발 범위에 들어가는 활동이 아닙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보시면 여기 세 번째 항에 반복적인 정보수집 활동, 이런 것도 연구개발 범위에 제외되는 활동입니다.
이쪽에서 좀 또 한번 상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연구 노트를 작성하신다 그래서 어디에 인터넷만 수집해서 계속 그게 연구 활동이다라고 보고를 하시는 분들도 간혹 보이시는데, 어떻게 보면 반복되는 정보 수집 활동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연구 활동으로 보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clears throat> 그 연구소를 설립하고 다들 연구소 설립을 유지하기가 너무 힘드시고, 그래서 연구소 세액공제 환수 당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연구소 설립을 주저하시는 분들도 좀 계신데요. 일단 이제 환수를 당할 수 있는 사유가 한 6가지 정도 됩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겸직부입니다. 연구요원이 겸직을 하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대표이사가 연구원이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연구원이 임원이고 대표이사와 특수관계를 가지고 있거나 또는 지분의 10% 정도를 보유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또한 연구원의 인건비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거기에 퇴직금, 퇴직연금, 퇴직충당금 이런 부분들은 세액공제가 그 연구개발 활동비로 제외를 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환수를 당할 수 있어요. 또한 이제 연구요원의 복리후생비, 출장비, 여비교통비 이런 것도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것도 포함해서 보고를 하시면 나중에 환수 사유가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clears throat> 연구소는 본인들이 그 시설 투자한 시설에 대한 부분과 인력에 대한 부분으로 세금 혜택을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부 지자체 단체에서 관공서에서 출연해서 지원금으로 그거를 뭔가를 연구소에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되는 부분이면 이런 부분은 빠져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구 활동을 증빙하는 서류가 미비하면 나중에 연구소에 대한 세액으로 공제한 부분에 대해서 조사가 들어왔을 때 다 환수가 사유가 돼야 되니까 환수 사유 제가 지금 간단히 6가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런 것들은 인지하셔서 나름대로 좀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연구활동에 대한 연구소에 대한 증빙 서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 맨 처음에 이제 기업부설연구소에 대한 인증서가 있을 거고요. 그거에 대한 신고를 했던 서식들이나 그리고 생산, 판매, 마케팅, 뭐 영업, 그 연구소가 있는 회사의 조직도, 그리고 그 연구원들을 연구소로 발령냈다는 인사 발령 인사 발령문 이런 것들이 필요할 거고, 또 하나 그 연구 전담 요원들은 꼭 나름대로의 본인들이 할 수 있는 자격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졸업증명서, 무슨 경력증명서, 뭐 이력서, 보유 자격증 같은 거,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자연계열의 학사 이상에 해당되거나 자연계열의 전문학사의 플러스 2년 이상의 경력증명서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 연구소를 운영하면서 연구일지나 연구보고서나 그다음 연구를 했던 성과물들, 뭐 연구원 개인 개인의 타임 스케줄 이런 것들이 꼭 증빙서류를 보완해서 그 세액공제 부분에 대해서 환수당하시는 부분이 없어야 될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이거는 설립 후 신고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은 그 회사 내에서 관리 업무로 가지고 있는 관리 서류예요. 근데 이 관리 서류가 미비하면 나중에 환수에 대한 부분도 얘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관련 서류들을 꼭 세무 서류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꼼꼼하게 생각하셔서 미비하지 않게 준비를 하시는 게 <clears throat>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요 환수 부분은 여기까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기업부설연구소 인증서라든지 연구개발 전담부서 인증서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제가 계속 이제 다음번에도 말씀드리겠는데 오늘은 특허나 지적재산권 확보에 대한 부분은 너무 강의 내용이 길기 때문에 제가 일단 일부러 뺐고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뒤에 잠깐 보여드릴 텐데 필요하신 부분들이 있으면 그 주소에 아니면 채널이나 카톡에 오셔서 저한테 질문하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성실히 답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기업부설연구소의 설립 중에서 인적 조건이나 물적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에는 어떻게 절차를 해서 어떻게 서식으로 기입을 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신고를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배처 인증.
이노비즈 인증 이런 것들을 준비하시면 정부과제 R&D 사업에 본인들이 손쉽게 준비된 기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되는 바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카카오 채널에 오셔서 저한테 질문을 주시거나 아니면 별도 톡으로 주시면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성의껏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고요. 다음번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구소에 대한 절차에 대해서, 설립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기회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5월달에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